안녕하세요. 이엠씨엔 리더 김종길입니다. 어, 오늘 전에 경기보다 어, 준비를 잘 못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오늘 어, 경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어, 삼라풀은 다 컨디션이 괜찮은데 투스나가 컨디션이 안 좋다고 해가지고 어, 많이 걱정되는데 경기 들어가면은 잘할 것 같아가지고 별로 신경 안 써요, 그런 거는.
안녕하세요. 인트로스펙션 리더 전영민입니다. 그냥 연습, 그러니까 다 같이 모여, 모여서 많이 했는데요. 그러니까 사 강이다 보니까 연습 상대 별로 없어가지고 생각보다 많이는 못한 것 같아요. 컨디션은 나쁘지 않고 그냥 재민, 자신 있다기보다는 좀 재밌는 경기 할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퍼제 조민호입니다.
퍼즈 함세진입니다. 네, 사 강전이라서 연습할 틈이 너무 없어가지고, 그리고 맵이 스톤빌이라서 팀이 너무 없어서 연습을 많이 못했어요.
맵이 스톤빌이라서 좀 변수가 너무 많아서 좀 약간 불안한 건 있는데 그래도 컨디션은 좋아서 이길 것 같아요.
컨디션 좋아요. 잠을 많이 자가지고. 아, 그건 잘 모르겠어요. 컨디션은 좋은데 연습을 좀 못해가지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이엠씨엔입니다.
이엠씨엔입니다. 그냥 연습 열심히 했어요. 저희 항상 같이 연습하던 애들이 있어가지고요. 그나마 좀 쉽게 한 것 같아요.
아, 오늘 팀원 애들이 너무 잠을 못 잤는데 저도 못 일어날 뻔했는데 다나랑 연진이가 저희 집 찾아 들어와가지고 저 깨웠어요, 흔들어서. 저희가 솔직히 스톤빌은 좀 불안불안했는데 세이브클럽이라고 저희, 저희 연습 엄청 도와준 애들이 있어요. 걔네 덕분에 저희 스톤빌이 많이 늘어서 자신 있어요, 오늘.